우산 장수와 부채 장수. 옛날 두 아들을 둔 어머니가 살았어요. 그런데 어머니는 늘 두 아들 때문에 마음이 편할 날이 없었지요. 왜냐하면 큰 아들은 우산 장수였고 작은 아들은 부채 장수였기 때문이에요. 날씨가 더운 날이면 어머니는 하늘만 쳐다보았어요. 아이고, 이렇게 날씨가 덥고 맑으니 우산이 안 팔리겠구나. 또 비가 오는 날이면 어머니는 땅만 내려다보았어요. 아이고, 이렇게 비가 오니 부채가 안 팔리겠구나. 그러던 어느 날 이웃집 아주머니가 놀러와서 말했어요. 그렇게 늘 걱정만 하지 말고 반대로 생각하시면 어때요? 반대로 생각하다니요. 어머니의 눈이 휘둥그레졌어요. 날씨가 더우면 부채 장사가 잘 되고 비가 오면 우산 장사가 잘 된다고 좋아하면 되잖아요. 그 말을 듣고 어머니는 크게 기뻐하셨어요. 옳지, 그러면 되겠구나. 그날부터 어머니는 늘 기분이 좋았지요. 비가 와도 좋고 더워도 좋네. 그런데 며칠 후 이웃집 아저씨가 두 아들을 찾아왔어요. 여보게들, 내 생각에는 자네 둘이서 따로따로 장사할 게 아니라 비가 오는 날엔 같이 우산 장사를 하고 더운 날에는 같이 부채 장사를 하면 어떻겠는가. 그러면 일손도 덜 바쁘고 장사도 더 잘 될 텐데. 그거 참 좋은 생각이네요. 그 뒤 어머니는 아들 걱정에서 벗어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 우산 장수와 부채 장수. 옛날 두 아들을 둔 어머니가 살았어요. 그런데 어머니는 늘 두 아들 때문에 마음이 편할 날이 없었지요. 왜냐하면 큰 아들은 우산 장수였고 작은 아들은 부채 장수였기 때문이에요. 날씨가 더운 날이면 어머니는 하늘만 쳐다보았어요. 아이고, 이렇게 날씨가 덥고 맑으니 우산이 안 팔리겠구나. 또 비가 오는 날이면 어머니는 땅만 내려다보았어요. 아이고, 이렇게 비가 오니 부채가 안 팔리겠구나. 그러던 어느 날 이웃집 아주머니가 놀러와서 말했어요. 그렇게 늘 걱정만 하지 말고 반대로 생각하시면 어때요? 반대로 생각하다니요. 어머니의 눈이 휘둥그레졌어요. 날씨가 더우면 부채 장사가 잘 되고 비가 오면 우산 장사가 잘 된다고 좋아하면 되잖아요. 그 말을 듣고 어머니는 크게 기뻐하셨어요.
옳지, 그러면 되겠구나. 그날부터 어머니는 늘 기분이 좋았지요. 비가 와도 좋고 더워도 좋네. 그런데 며칠 후 이웃집 아저씨가 두 아들을 찾아왔어요. 여보게들, 내 생각에는 자네 둘이서 따로따로 장사할 게 아니라 비가 오는 날엔 같이 우산 장사를 하고 더운 날에는 같이 부채 장사를 하면 어떻겠는가. 그러면 일손도 덜 바쁘고 장사도 더 잘 될 텐데. 그거 참 좋은 생각이네요. 그 뒤 어머니는 아들 걱정에서 벗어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